창세기 40장 1절에서 23절 말씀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이 바로가 그두 관원장 곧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놓하여 그들을 친히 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신이대장이 요셉을 그들에게 맡김에 그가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날이 만이라. 옥에 갇힌 애굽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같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그 아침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러 보니 그들이 근심하더라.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관원장들에게 물어 이르되. 오늘은 어찌하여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하건대 내게 말하소서 우슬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그 포도를 따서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들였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복직시켜서 당신이 여전히 바로의 잔을 그 손에 받들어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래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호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로서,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내 머리 위에 흰 광주리가 세개 있는데, 그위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그것을 내 머리 위 광주리에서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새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먹으리이다 하더니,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신하들 가운데에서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함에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한 바가 그대로 되니라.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